소라씨, 경치 좋죠 이게.
네. 아, 여기 좋네요. 근데 방파제가 너무 길어요. <laughs>
큰일 날 소리. 그러면 이제 앞으로 작은 방파제만 다닐 거네? 그러면 안 돼.
아, 운동하고 좋다고요?
아니, 마음에 드는 소리 하지 말고.
<laughs>
여기 나는 한 두세 번 왔었는데 낚시는 오늘 여기 처음이거든요.
네. 음. 네.
근데 보면은 요 조그만 나즈마한 동산도 있고, 근데 여기 또 누가 뭐 펜션 지을 모양이다.
네. 음.
이 길 막 닦고 있어가지고.
음. 아, 그리고 화장실도 있네요. 중요한 게. 방파제에 화장실이 다 없더라고요.
<laughs> 근데 이런 저기 그 부대 시설들을 마을 마을에서 해주면은 낚시하시러 오시는 분들이나 또 아니면은 뭐 근처에 바람 쐬러 온 사람들이라도 갈 수 있으니까, 그죠?
여기 되게 좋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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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것도 좋은 건데, 어, 지난번에 이어가지고 오늘 여기는 이제 가조도 끝쪽으로, 어, 지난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가조도 서쪽을 봤다면 반대쪽으로 이제 가조도의 동쪽을 볼 거예요.
음. 네.
이제 여기서 어, 이제 또 탐사를 한번 해볼 건데, 어, 모르겠어요.
음.
나는 크게 무슨 어떤 고기가 나올 거라는 희망이 안 생기는 것 같은데,
<laughs> 저도 기대가 잘 안 되네요, 이번에.
그죠? 근데 어쨌든 우리는 탐사의 목적을 가지고 어, 방파제를 왔으니까 어쨌든 심기일전 해가지고 어떤 고기가 나오는지 또 탐사를 해봅시다.
네. 음. 네. 네.
예, 이 방파제는 어, 신축을 한 방파제 같습니다. 아직까지도 세멘트 콘크리트가 남아있고 이런 거 보니까. 근데 옛날부터 그런 얘기 했습니다. 세멘트 콘크리트 새로 하고 또 방파제 새로 만들어 놓은 데들은 이 세멘트 냄새들 때문에 어, 고기가 좀 모여든다라는 설이 있는데, 오늘 그런 설이 맞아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어, 이 방파제를 탐사를 할 때 사용할 채비는 어, 삼 비 고추찌에 어, 이 비, 그 다음에 이분의 일 비, 이분의 일 비를 해서 분납을 해서 사용을 하고, 바늘은 지금 뭐 감성돔 일 호 바늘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제가 어, 채비를 해놓은 수심은 바늘에서 약 한 일 점 오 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낚시를 지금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저 소라씨 채비 같은 경우에 저하고 거의 흡사합니다만 이 비와 B로 분납을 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삼 비 고추찌에. 그래서 바늘에서 찌까지는 소라씨 채비 같은 경우는 일 점 이 미터 정도, 조금 따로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차이를 두고 지금 탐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까 망상어 떼가 들어도 있다고 어디로 갔대?
밑밥만 먹고 도망갔나 봐요.
밑밥 좀 쪼아 먹더만 갚이네 그냥.
<laughs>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배불렀다 이거지.
소라 니 그거 던지 말고 오른쪽에 던지라니까 캐스팅을.
네.
이 방파제 같은 경우에는 내가 볼 때는 소위 말하는 구멍치기 하는 방파제다.
네.
구멍치기.
구멍치기가 뭔지 몰라요.
돌박 사이사이에 있잖아.
네.
돌 사이사이 구멍이 있잖아.
아, 넣고 그, 거기에서만 잡는 거요?
어, 고기에 요렇게 맞춰가지고 집어넣어 가지고 그 뭐라 그러나 찌 안 보고 낚싯대 쭉 당겨 쭉 당기는 거 있잖아 왜.
네. 음. 음.
그런 식으로 하는 구멍치기.
음. 오!
어, 왔다 왔다 왔다.
오, 엄청 무거워요.
뭐야 뭐야 뭐야. 올려봐 올려봐.
어, 팔 힘이 없어서 그런가? 우와.
우리 저 박소라 선수 좋아하는 망둥어다.
으아!
<laughs> 뭐죠? 아까 그 고기죠?
뭐죠? 아까 <laughs> 망둥어인가요?
좀 전에 그 고기죠? <laughs> 내려갔네요.
어!
어쩜 내 예상이 그리 틀리질 않을까. <laughs>
아! <laughs> 제가 똑같은 곳에 넣어봤거든요. 이 포인트는 망둥어가 많이 있는 곳인 것 같네요.
내가 볼 때는 많이 있는 게 아니고 한 마리 있는데 잡아갖고 놔주니까 또 올라왔다. 그만 그거다.
아니, 아까 걔는 힘이 없이 내려갔다고요. 얘는 힘이
아이고, 물에 들어가면 정신 차리지.
<laughs> 도망을 잘 가네. 저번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우와! <laughs>
<laughs>
우와! 저게 소라야 도망을 간 게 아니고 먹고 뱉어버리는 거야 이제.
음. 먹고. 아, 지능이 높은 애들이네.
아니 찌가 그만큼 내려갔으면 걸릴 말도 하잖아, 그지?
<laughs> 그니까요.
지금 막 박소라메로 무슨 뭐 청개비를 어? 저거지 기둥만한 그렇게 끼워놓은 것도 아닌데
<laughs> 어, 먹고 갔네. 아무런 그게 없었는데 먹고 갔네요. 어떻게 이게 먹고 바늘만 뱉고 가지? <laughs>
바늘 묶다 보면 씹다 보면 아프거든.
아, 걸리지도 않고.
아, 소라씨 생각해봐라.
네.
생선을 우리 먹을 때 생선 가시 있으면 어떡하지?
네. 뱉죠?
마찬가지잖아. <laughs>
그냥 아자아자 씹고는 삼킨 게 아니구나, 얘네들은. 네.
그러니까 야, 이 사람은 그 특히나 저기 바늘이 강철인데 어 어떻게 씹으려고.
배고픈 애들은 덥석 무는 거.
그러니까 덥석 물었다가 아 뱉어야 되는데 하는데 아가미 안에 있는데 걸린다든지.
<laughs> 아, 걸리면은 못 뱉고.
어. 그럼 절대로 못 뺐지. 용왕님이나 대가 가 빼줘야지.
<laughs>
봐라, 내가 밑밥 오른쪽에 던지는 일로 오나 안 오나?
네.
오제.
네.
그래 내가 오른쪽에 캐스팅 하라는 겨. 딱 고기 한번 나왔던 자리 거다 딱 박아놔 봐라.
어.
결국은 아까 그 망둥어 뺏기 더 나오냐고.
아, 먹고 갔어.
먹고 안 갔다니까. <laughs>
먹었어요.
이봐 또 이래.
그니까요. 계속 이렇게 되네요. 이 방패 파제가. 어.
알았어, 이제는 정말 찌 안 보일 때까지 난 놔둔다.
입질은 오고 있습니다.
뭐 그래 저거.
근데 좀 밑에 내려갔을 때 잡으려고요.
<laughs> 한 냅둬봐.
네, 그러려고요. 또 못 잡을까봐. <laughs>
이봐, 나, 나는 찌 안 보일 때 챘다. 은테 뭐 안 잡힌다. <laughs>
또 올라오네, 찌가.
지금이 챌 타이밍 같은데요.
아, 아니에요. 아.
아닌가요?
네, 아니었습니다. 아.
진정한 나는 지금 탐사를 하고 있다. 크릴도 끼워보고 지렁이도 끼워보고 뭐 민물새우도 끼워보고
다 먹긴 먹어요, 애들이?
다 먹는다, 다 먹는데 타이밍을 못 잡는다 내가 지금.
음.
이봐, 빨리도 쳐보고 늦게도 쳐보고 이러는데 눈에도 안 보이게 깜빡했는데 크릴이 없어진다.
아까 늦게도 쳐봤잖아요. 네. 네. 그니까요.
아, 이 망둥어만 나오면 안 되는데.
쑥 깊이 들어가도 안 되네요. <laughs> 깊이 들어왔을 때 쳐도 안 되네.
그러면서 딱 들어가기 시작할 때 채봐 이제는.
아, 그래야겠어요.
그거 봐. 아, 걸렸었잖아. 봐.
아!
내 말 맞지?
네. 아.
소라 지금 계속 지렁이지?
네.
나도 계속 지렁이는 지렁인데
네.
모든 미끼에 반응은 하지만 아무래도 지렁이가 믿음이 좀 갈 것 같거든.
아, 지렁이가 빨라가지고 <laughs> 크릴을 버렸어요. 언제, 언제, 언제 버렸더라?
너 뭐 언제, 언제부턴가 뭐 크릴 아예 손도 안 대대?
<laughs>
크릴 가져는 와도?
선생님께서 하신 다음에 크릴이 되면 그때.
아니 그래, 그건 알겠는데 크릴로 고기 못 잡아본 지가 얼마나 오래된지 모르겠.
진짜 오래됐어요. 생각이 안 날 만큼.
이 날이 따뜻해지면서 수온도 올라가고 고기들이 활성도가 확 올라가져 가지고 막 미끼 한 마리 달아가지고 던지면 쭉쭉 내려가고 그래야 되는데 내려는 가. 근데 걸리질 않아.
잡히질 않아요. 네. 우와!
어,
어, 빨리 쳤어요, 이번에.
그래, 내가 그랬잖아. 그러니까 빨리도 채보고 천천히도 채보고 그래야지.
네. 아, 빨리 쳤더니, 오, 상어네.
뭐 상어야? 그래.
상어야, 상어야. 자, 망둥어에 이어 상어를 잡았습니다. 요새는 상어도 귀하단 말이에요. 씨알이 막 그렇게 막 굵진 않죠? 한산도 그것처럼.
감, 감사합니다 해.
으악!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박소라가 내보다 낫다.
오, 잡았어요.
아, 또 뱉었다.
오, 또 빠졌어.
아,
말하는 순간에 빠졌어요.
아, 용치 놀래기. 분명히 봤는데
다른 어종을 볼 수 있었는데.
얘들이 끝에 이빨이 있어가지고 지렁이를 딱 끝에만 물고 있거든.
끊어 이렇게 먹고. 음.
이빨이 있으니까 그 야금야금을 갖다가 하 내려오는 그거를 타이밍을 못 맞췄네.
네.
아, 오늘 또 손에 비린내도 못 묻히고 가는 거 아니냐?
에휴, 오, 저 비린내 많아요 지금. 제 옷에 <laughs> 넘쳐나요.
박소라, 니처럼 고기 저기 잡으면 있나? 어?
네.
고기 삼분의 일만 잡아도 온몸 비린내 난다.
어, 그러니까 왜 그런 거지?
니 봐봐라, 수건을 이래 있으면 구민복이 있잖아.
네.
내 봐봐봐. 이래 쭉 손을 내밀어 가지고 고기를, 고기를 이래 잡으면 되는데 이래갖고 이래 기대고 있다고 니는.
네. 음.
왜 그러냐? <laughs> 그래 온몸 비린내지.
오늘 나는 저기 탐사도 탐사지만 박소라 잔소리를 해야 되겠다, 옆에서. 그럼 안 돼! 이러면서 막.
음. 쌤. 쌤이 지금 마음을 다 잡으시고 왔잖아요. 음. 오랜만에 우리가 내기를 안 한 지 정말 오래됐잖아요.
어, 그래, 오래된 것 같지도 않은데.
어? 완전 오래된 것 같은데 저는? 요새 제가 조금 잘 잡히고 있으니까 어.
또 뭐 와서 한 두 마리 잡았는 것 같다. 또 내기 소리 슬슬 나오는 거 보니까.
<laughs> 내기를 하도록 해요. 많이 잡는 거 말고, 많이는 솔직히 여기서 못 바라겠고 한 마리 먼저 잡는 거.
그래. 하지 뭐 그까짓 거 뭐라고.
어, 지금 좀 출출하거든요. 음, 네, 저 배가 너무 고파요.
출출하다고? 그래서 뭐 짜장면?
아, 지금 더워 죽겠는데 짜장면이래. 무슨 센스예요 지금.
아니 그게 아니고 전화해갖고 물건 올 거라고 짜장면밖에 더 있냐고 여기야.
우리 나가서 냉면을 먹어요. 너무 더우니까.
그 나가서는 출출하다, 지금 출출하다며.
그죠? 어차피 시켜 먹어도 뭐 늦게 오지 않을까? 여기도 빨리 와요? 저 여기서 시켜 먹어본 적이 없어서. 삼십 분이면 오나? <laughs>
대한민국 배달의 민족 아이가 끝났다. 냉면이다 짜장면이다.
뭐야, 오, 오케이를 안 했는데 이거 되는 거예요, 피디님.
맞지? 내기 했다 이거.
오케이를 안 했잖아요.
오케이나 마나 본인 저기 뭐야 내기 하자고 했었고 내가 그래 알았다 했으면 내기 된 거 아니야?
어머머! 표정 안 좋아가지고 지금 오케이도 안 하고.
맞죠? 어. 그러니까 내기 이런 거는 하자는 사람이 반드시 지게 돼 있어.
<laughs> 아, 어.
자, 냉면이 될지 짜장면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한 마리 나왔습니다.
뭐, 저 뭐 아직 안 정했으니까 돈은 누가 낸다고 얘기를 안 했으니까 피디님이 내주시겠죠 뭐. 아.
그, 뭐 그런 내기 바로 하는데.
<laughs>
내기라는 거는 본인이 어, 졌을 때 낼 각오를 하고 하는 거 내기 아이가?
뭐지 이거?
내가 박소라가 오늘 내가 아무리 봐도 내기 하자 하지 싶더라고.
아니, 내기하려고 지금 안 잡고 계셨던 거예요?
네가 꼬인 거야 나한테. <laughs> 푸하하하.
내기하려고 이때까지 안 잡으셨나 봐요.
오늘 어, 여태까지 저를 이렇게 괴롭혔던 고기는 망상어로 확인됐어.
<laughs>
망상어로. 그 크지도 않은 작은 망상어가 되노니까 정말 간살이 그지없는 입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진짜 한 몇십 번을 따먹고 간 것 같죠, 그쵸? 대단한 애야.
지렁이만 한, 한 열, 한 스무 마리 버린 것 같다.
그니까요.
함부로 내기 이런 거 아직 꺼낼 계제가 아니야.
웃! 에이, 뭐야.
꼭 잡았다 좀 전에.
에이, 일곡동강 말투.
일곱 동가리. <laughs>
눈에 보였어요, 일곡동강 말투.
근데 일곱 동가리나 지렁이나 길이가 똑같구만.
먹지마, 먹지마, 안 돼. 아, 먹고 도망가. 그러지 마.
선생님, 이건 좀 아니라고 봐요.
뭐가 아닌데?
뭐 이렇게 진짜 무슨 내기 시작 일 초도 안, 일 초도 안 됐는데 <laughs> 져가지고.
만약에 좋다 그래. 아니 그래, 일 초도 안 됐는데 박소라가 잡았으면 어떡할 건데?
그러면 일단은 밥은 제가 사는 걸로 하고 후식도 있잖아요.
어. 후식?
후식은 음료수. 내가 질 수 있으니까 이제 좀 <laughs> 이제 아무 음료수, 말하는 음료수. 음. 어때요?
그래, 저기 병에 들든 플라스틱 병에 들든 마시는 거면 된다.
네, 뭐 브랜디를 마시든 그 자기 마음.
아 그래, 물 빼고.
아, 그죠?
됐어.
네.
그건 뭐 잡, 뭔데? 또 한 마리 잡기.
어, 또 한 마리요.
어.
여기서 막 다섯 마리, 여섯 마리 <laughs> 하루 종일 있어야 될 것 같아.
한 마리. 시작이다.
네.
또 딴소리 하지 마라.
예.
참, 여태 안 잡고 있다가 한 마리 잡아가 점심 얻어먹고 또 한 마리 잡으면 음료수 마시고 막 이래 되네.
그니까. <laughs>
아 참나. 이런 이런 좋을 수가. 근데 지난번에 비해 가지고 여기는 밑밥을 뿌려 놓으니까 오늘 고기들이 있다. 제 지난번만 하더라도 거의 없었잖아.
네. 네, 있네요, 그래도. 아!
야, 어종불문에 이제 일곱 동가리 올라오면 정말 음료수 아깝겠다.
아! <laughs>
와, 지렁이가 한 방에 가버리네.
놀, 놀래라, 와, 이러길래.
와, 지렁이가 한 방에 가버리네. 하하하하하.
아, 저 내기는 안 되나 봐요.
내가 그랬지. 까불지 말라 그랬지. 자, 용치놀래기.
그래서 바다도 알고 있는 거죠, 선생님이란 거.
자, 망상어 한 마리에 점심, 용치놀래기 한 마리에 음료수.
<laughs>
하하하하하.
어, 정말.
자, 저 이것으로서 저는 이 방파제 탐사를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점심 나오고 음료수 나왔으면 됐지 뭐. 그리고 지금부터는 어, 우리 박소라 선수의 잔소리 모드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것만은.
박소라가 내기에 나한테 무조건 내기에 이길 때쯤 되면은 하산할 때가 됩니다.
<laughs>
하산. 자, 두 마리 잡았으니까 아, 물 한 모금 마시고. <laughs>
저는 지금 표정을 보여드리지 않겠습니다. <laughs> 이 굳어가는 표정. 저는 선생님이 물, 머, 물 마시러 간 사이에 포인트를 선생님 <laughs> 쪽으로 해봤어요. 혹시나 잡힐까 싶어서요.
나는 좀 전에 있죠, 내기 시작할 때 있죠, 소라 내하고 나 자리 바꾸자 하려 그랬다.
<laughs> 네. 아, 진짜요?
어.
처음에는 여기였는데, 그죠? 우와! 잡았습니다. 상어예요.
어, 파닥 파닥 파닥.
얼추 손맛도 볼 줄 아는데 이제 지고 나니까 어, 패자의 여유.
<laughs> 지고 나니까 이제서야 와!
자, 박소라가 내기에 지고 나서 잡은 망상어입니다. <laughs>
바로 올라오는 게 어디 있어?
할 수 없다, 그자? 어이차.
안녕.
찌를 보는 거예요. 지금 먼산을 보는 거예요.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집중하고 있습니다. 찌를 보고 있어요.
집중 같은 소리 하고 있네. 그 낚시하면서 말이지, 어? 집에 놔두고 온 남자친구 뭐 이런 거 생각을 하면 안 돼.
아, 그러지 않아요. 피디님, 선생님 모시고 점심 다녀오세요. 저는 낚시를, <laughs> 반성으로 낚시를 하고 있겠습니다.
저기 뭐야, 오늘 저 박소라 선수가 두 번이나 졌으니까, 어? 소라 삐지지 말고
네. 안 삐져요. 지금 집중을 해서 표정이 이런가요?
내가 저기 뭐야 한번 져주겠다는 마음으로 우리 저 소프트 아이스크림 내기 한번 하자.
아, 소프트 아이스크림.
어? 딱 이제 품종까지 정해가지고
소프트 아이스크림 팔아요. 어디 가야 돼요?
롯 뭐 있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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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어. 그런데 가면 있잖아.
<laughs> 네.
어? 좋다. 쪼꼬 발린 것까지 인정해줄게 내가.
아. <laughs>
어? 오케이? 한 마리 먼저 잡기.
알겠어요. 네.
대신에 내가 그쪽에 가서 할게.
네.
네가 이쪽에 오고.
삼세판, 한국인 삼세판이죠.
삼세판이나 많아. 내가 두 번 이기가 있는데 뭐 엎어치기도 아니고 아이스크림 내기인데 뭐. 이 내 미끼 끼는 사이에 뭐 박소라 또 한 마리 잡아 꺼내고 끝 하는 거 아이가 또. 아.
아, 그래야지 재밌는데 그럴 상황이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아, 아, 입질이 왔었어요.
어, 놀래라. 큰일 날 뻔했어요.
소프트 아이스크림도 내 손에 들어오는 뻔 했어요.
<laughs> 큰일 날 뻔했습니다.
뭐 그만 이래. 저기 뭐야, 짜장면 오천 원, 어? 음료수 삼천 원, 팔천 원에.
짜장면 이천 원짜리 없어요. 옛날 짜장면집.
아, 어제 보니까 이천구백 원짜리 있더라.
<laughs> 저희 동네 가시죠. 천오백 원짜리 있습니다.
안 먹는다.
<laughs> 뭐야. 곱빼기 플러스 오백 원. <laughs>
에이. 아! <laughs>
아직 아니야.
이야, 박소라 놀리기는 막 그저 그만이네. 막. 소프트 아이스크림 하나에 막 박소라를 들었다가 놨다가 한다. 저기 뭐야, 지난 세월 낚시하러 다니면서 소라 있었던 일들이 많은, 무수히 많을 거 아니야.
네. 그쵸. 저는 아빠랑 놀러 갔을 때도 에피소드가 되게 많은데.
그러니까 그런 기억들이 나잖아.
<laughs> 그죠. 네.
그러다가 지금은 우리가 지금 촬영을 겸해서 낚시를 하니까 아무래도 긴장을 많이 하잖아, 그지?
음. <laughs> 그죠.
근데 그냥 일반 낚시를 하러 가면은 정말 즐기는 거잖아.
음.
쉬엄쉬엄 바다도 봐가면서 조금 힘들면 퍼져 앉았다가 막 이러잖아요.
음.
그만큼의 에피소드가 많은 거야.
네.
그만큼의. 그, 그거를 내가 글로 쓰면 상하 두 권 안 나오겠네.
<laughs> 낚시책을 내세요.
거기다가 다, 어?
<laughs> 낚시책을 내세요. <laughs>
거기다가 그 세월 따라 다니면서 낚시터 근처에 맛집들, 어, 그런 까지 하면 상중하 세 권은 나올 거야 아마.
맞지. 어, 돈 털털 탈, 털렸어요.
<laughs> 어?
아!
에, 뱉어버리냐 왜?
아, 저렇게 심술을 부리면 안 됩니다. 이거 올라오다가 뱉어버렸어요.
아, 실컷 걸려 올라왔는데. 그, 알았어.
<laughs>
<laughs> 아이고 재밌다. 아이고 재밌다.
아, 재미를 또 아시고 이제 제가.
아이고 재밌다. 근데 지금 나온 거는 완전히 각본 없는 드라마다. 또 봐라, 저쪽 또 내 고기 나오는 자리 또 던지고 그러지.
아니에요. 아까 오른쪽에 캐스팅을 해서 이제 왼쪽으로 흘러가는 거였어요.
차, 아이고 예.
<laughs> 맞습니다. 간만에 입, 입질이 오고 있습니다.
입질만 오제. <laughs>
내려가지도 않고 얘 뭐 하는 거야? 음, 같은 곳에 넣었는데 졌어요.
하, 허, 허, 허.
에이.
아이고 빨리 끄집어내야지. 소프트 아이스크림. 소프트 아이스크림.
자, 당분간 내기 안 하겠습니다.
저 이제 할 말 없을 거다. 내 자리도 분명히 바꾸자고 내가 이쪽으로 와줬고, 어, 그러다가 좀 전에 입질도 분명히 소라한테 먼저 왔다고.
음,
근데 내가 참,
제가 이 방파제에 와가지고 먼저 고기도 잡고 조금 잡히길래 선생님께 내기를 하자고 말씀드렸거든요. 아, 근데 이게 뭐예요. 선생님께서 못 잡고 계시다가 내기 시작하니까 일 초 만에 잡는 거 있죠. 아, 역시 바다는 고수를 알아보나 봐요. 아, 저 같은 초보한테는 지금 기회를 안 주시네요. 어떻게 이렇게 어린 생명한테 주머니를 털털 털어가실 수 있습니까? 앞으로는 선생님께 더 열심히 배워가지고 꼭 선생님께 얻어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그래도 내기를 오랜만에 해가지고 나는 재미는 있었는데 <laughs> 미안합니다.
네.
저기 괜히 이긴 것 같아가지고.
아,
<laughs> 근데
내기가 이렇게 계속되었어야 되는데 고기가 안 잡혀가지고.
어, 고기다 이 저기 날이 더워지면서 이 해가 올라오잖아요, 그죠?
네. 네.
해가 올라오면은 우리가 이 방파제 얼른얼른 하는 것조차도 고기들한테는 영향을 줄 수가 있어요.
음. 네.
근데다가 어쨌든 뭐 오늘 용치놀래기, 망상어, 그다음에 망둥어, 그거 나 참 한 마리 안 나온다.
망둥어? 음. <laughs> 그죠.
그 다른 어종 한 마리를 서, 저기 시청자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어, 내기한 거 다 뒤집어 쓰고라도 역전을 내가 한번 유도를 한번 해봤는데 너무너무 아쉽네, 그죠?
음. 음. 역전을 할 수 있었는데. 네. 네, 아쉬워요.
<laughs> 자, 이쪽에 어, 가조도 쪽도 어, 그네에 노는 고기들, 그러니까 망상어, 그다음에 용치놀래기는 어딜 가더라도 많이 있어요. 게다가 어, 망둥어 같은 경우에 어, 제 낚싯대는 안 나오는데 소라씨 낚싯대에 나오는 이유가 뭐냐면 캐스팅을 해서 멀리 던지지 못하다 보니까 이 바늘이 안으로 말려 들어오죠.
음.
이 망둥어는 멀리 돌아다니는 고기가 아니에요. 바위 근처 근처에 구멍에 숨어 사는 고기다 보니까 그런 고기들이 나왔는데, 어, 이 가조도 탐사가 지금 시작됐으니까 이쪽 마을에는 이런 고기가 나왔고 또 저쪽 마을에는 또 어떤 고기가 나오는지 계속 탐사 이어갑시다.
네.
예, 이곳은 어, 거제도에 속해 있는 또 떨어져 있는 섬입니다. 물론 연육교가 연결이 되어서 들어와 있는 섬입니다만 그래도 어, 완전히 내만권에 어, 속하는 섬이다 보니까 어, 우리가 예상을 했던 어떤 고기들을 만나는 거는 좀 어려웠고, 막 그런 대로 어, 망상어나 어, 또 뭐 용치놀래기가 이상 이쪽은 또 많이 노네요, 그죠? 그래도 굴하지 않고 어, 우리 탐사팀들은 꾸준히 탐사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